자, 끝으로 데이터를 수집하는데 어느 정도 비용을 쓰고 어느 정도 할 것이냐는 문제가 있는데요. 이 제가 설명드린 네스트와 모빌아이가 아주 대조되는 사례가 될 것 같습니다. 자, 네스트는 이 구글이 인수한 사물인터넷 업체인데 이 온도 조절기 개발에 아주 탁월했고 이 온도 조절기를 통해서 스마트 홈을 구현하려는 그런 야망을 가진 회사죠. 어, 일정 기간 사용자 데이터를 잘 활용해서 그 사용자가 원하는 선호 온도로 보일러를 작동시켜줍니다. 그래서 이 네스트에는 다양한 센서들이 부착되어 있고 그 센서를 통해서 감지한 실내 온도 그리고 외부 날씨 정보, 이걸 기반으로 해서 최적의 온도를 만들어주기 때문에 단순하면서도 굉장히 매력적인 그런 제품이 되겠는데요. 자, 다만 여기서 하나 포인트 삼을 것은 네스트를 쓰면 쓸수록 데이터들이 모이겠죠. 실내 온도라든지 또 사용자가 원하는 데이터가 모이겠지만 그 데이터가 축적되면 축적될수록 그 데이터의 가치는 어떨 것 같습니까? 일정 기간은 그 데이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지만 사람들이 실내에서 온도 조절하는 게 엄청난 변화가 있을까요? 한 몇 달만 쓰면 혹은 넉넉하게 한 일 년만 쓰면 대략, 아니면 더 넉넉해 볼까요? 한 삼 년 쓰면 이제 완벽하게 그 가정의 온도를 알겠죠. 더 이상 데이터를 수집하기 위해서 애를 쓰지 않아도 되겠죠. 그러니까 네스트는 분명히 필요한 데이터지만 일정 기간의 데이터만 있으면 충분히 작동될 수 있는 예, 그런 사물 인터넷이고요. 자, 모빌아이는 완전히 다른 예입니다. 이 모빌아이는 구십구 년도에 이스라엘에서 만든 자율주행용 카메라 모듈 업체입니다. 그래서 요즘 이 카메라 모듈 업체, 자동차에 쓰이는 업체 중에 에이디에이에스라고 해서요. 첨단 운전자 지원 시스템, 이게 용어가 좀 깁니다. Advanced Driver Assistance System인데요. 아마 여러분 새로운 신차 보시면 차가 옆에 이렇게 붙으면 그 옆에 있는 사이드 미러에 이렇게 전등이 들어오는, 차가 옆에 붙는다는 신호를 보내주는 거죠. 이런 식으로 운전자들의 운전을 지원해주는 다양한 분야들이 이제 에이디에이에스 모듈로 생산되고 있는데, 자, 여기는 데이터의 오차를 줄이기 위해서 엄청난 데이터를 수집하고 있거든요. 아까 네스트하고는 다르죠. 비용이 들더라도 그 운전 데이터들을 엄청 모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백 퍼센트가 되면 베스트인데 구십구 퍼센트보다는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를 더 정확해야 사람의 생명에 관련되니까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많은 돈을 주고서라도 데이터를 끊임없이 모으고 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이 회사, 모빌아이 회사의 잠재력을 간파하고 이천십칠 년도에 인텔이 무려 백오십삼억 달러의 인수를 해서 지금 인텔 품에 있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데이터의 수집과 분석은 다 중요하지만 그 상황에 맞춰서 더 비용을 주고서라도 수집해야 될 고급 데이터가 있고 그렇지 않은 데이터가 있다는 점도 사물인터넷 관련된 의사결정하실 때 필히 이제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